너무하세요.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헤어지자고 하시는 거예요.
곧장 울음이라도 터뜨릴 표정의 한 처자가 청년을 보고 다그치고 있었다.
벌써라니? 닷새면 오래 만난 거 아닌가? 내 본래 연애를 할 때 사흘을 넘기지 않지만 자네가 특별하여 좀 더 만나주지 않았던가.
아니, 닷새라고 해봤자 처음 얼굴 봤을 때랑 헤어지자고 하는 오늘 두 번밖에 더 봤나요?
처자가 열이 받아 쏘아붙였다. 하지만 청년은 늘상 있는 일인 양 자연스럽게 말했다.
어쩌나 자네가 내가 찾는 여인이 아닌걸. 우리의 만남은 좋은 추억으로 남겨두고 앞으로 서로의 앞날을 응원하도록 하세.
정말 너무하세요.
처자는 결국 울음을 터뜨리면서 자리를 떠났다. 처자 앞에서 거드름을 피우면서 헤어지길 요구하는 이 청년은 마을에서 유명한 양반집 자제로 엄청난 바람둥이였다. 멀리 사라지는 처자를 보며 청년은 한탄스럽게 읊조렸다.
아, 이번에도 결국 아니었구만. 도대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어디 있단 말인가?
그날 저녁 청년은 친구와 술자리를 가졌다.
아니, 자네 이번에 만난 황첨지 따님과 벌써 헤어졌다며?
허허, 이 사람아 벌써라니. 닷새나 만나고 결정한 일이라네.
겨우 닷새를 만나고 헤어졌다고?
친구가 혀를 내두르며 말했다.
자네는 도대체 사람을 왜 진득하게 만나질 못하는가?
무슨 소린가? 나도 오랫동안 연애를 할 수 있다네.
그럼 왜 만나는 사람들마다 닷새를 넘기지 못하고 헤어지는 건가?
친구가 정말 궁금하다는 듯 물어보았다. 청년이 술 한 잔으로 목구멍을 적신 후 입을 떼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바람둥이로 알고 있지만 난 바람둥이가 아니라네.
친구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아니, 자네 같은 사람이 바람둥이가 아니라면 도대체 바람둥이의 기준은 뭐란 말인가?
다 잘 들어보게나. 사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찾고 있다네. 그런 여인을 찾기만 한다면 바로 혼인을 할 생각도 하고 있지.
가벼운 연애만 즐기는 줄 알았던 청년이 혼인까지 생각한다고 하자 친구는 흠칫 놀랐다.
그런데 만나는 여인들이 모두 내가 생각하는 기준에 못 미치니 의미 없이 오래 만나기보다는 빨리 헤어져 주는 것이지. 이거야말로 상대방을 배려한 행동이 아닌가.
코웃음 치던 친구도 청년의 말을 들어보니 어느 정도 수긍은 되었다.
그래, 그럼 자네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누구인가?
친구가 물었다.
글쎄, 누구라도 한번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여인이 아닐까?
아니, 그렇게 많이 만나봤으면서 빠져드는 여인이 없었나?
친구가 부러운 반 놀라운 반으로 말했다.
내가 마을 처자들을 거의 다 만나봤지만 없었다네. 물론 이쁜 여인은 있었지만 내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아니었다네.
청년의 말을 듣던 친구가 문득 궁금해져서 물었다.
아니, 자네가 마을 처자들을 거의 다 만나봤었다면 혹시 내 아내도 만났었던가?
의심스런 눈초리로 쳐다보는 친구를 향해 청년은 껄껄 웃으며 말했다.
걱정 마시게, 자네 아내는 만날 생각조차 안 했다네.
청년의 말에 안심이 되면서도 묘하게 기분 나쁜 친구였다.
그래, 그럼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할 생각인가? 장가는 안 가고 자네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계속 찾을 생각인가?
친구의 말에 청년이 당연하다는 듯 말했다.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닌가? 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찾아 혼인하는 게 목표인 사람이라네. 그렇지 않아도 오늘 자네를 뵈러 온 것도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 온 거라네.
뜬금없이 작별 인사라는 말에 친구가 놀라 말했다.
작별인사라니? 어디 떠나기라도 할 셈인가?
내가 이미 마을 처자들은 다 만났지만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만나지 못했네.
청년은 안타까운 듯 말했다.
그래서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찾을 생각이네. 몇 년이 걸릴지 몰라 자네한테 작별 인사를 미리 해두는 걸세.
친구는 청년의 얘기에 어이가 없었지만 한편으로는 청년이 진정한 사랑을 찾기를 응원해 주었다. 이튿날 청년은 짐을 싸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찾아 전국 팔도로 떠났다. 함경도부터 제주도까지 청년은 수년에 걸쳐 전국 팔도를 돌아다녔다. 그동안 청년의 검은 머리는 어느새 희끔희끔 흰머리가 보이기 시작했고 눈가에도 자글자글 주름이 생기기 시작했다. 전국을 걸쳐 수년 동안 아름다운 여인을 찾는 데 집중했지만 자기 눈에 차는 여자를 찾을 순 없었다. 정처 없이 떠돌던 어느 날 청년은 하룻밤 묵을 겸 벚꽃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절에 들렀다. 한 스님이 나와 청년을 맞아주었다.
스님, 제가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는 중인데 오늘 하루 절에서 묵어 갈 수 있을지요?
네, 그러시지요. 편하게 쉬다 가세요. 그런데 무슨 사연이 있어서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는지요?
스님이 청년의 사연을 궁금해하며 물어보았다.
참 말하기 송구스럽사오나 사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찾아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청년이 부끄러워하며 말해주었다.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요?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찾아서 무엇하려고 하오?
무엇을 하다니요? 당연히 혼인을 하려고 하지요. 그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청년의 말에 스님이 빙긋 웃으며 다시 물었다.
선생의 인생 목표가 참 재밌구려. 그래, 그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찾으셨소?
아직 원하는 여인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많은 여인을 찾아다녔으면서 여지껏 마음에 드는 여인 하나를 발견 못했소?
스님이 어이없다는 듯 묻자 청년이 반박했다.
아니요. 딱 한 여인이 있긴 했소.
스님이 놀라며 다시 물었다.
아니, 그렇다면 왜 그 여인과 혼인하지 않았소?
청년이 시무룩해진 표정으로 말했다.
사실 그 여인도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남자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인을 하지 못하였지요.
그 소리를 듣자 스님이 껄껄 웃으며 말했다.
선생과 그 여인은 아름다움의 본질을 모르니 평생 혼자 사시겠구려.
아름다움의 본질이라뇨? 그게 무엇인가요?
청년이 어리둥절해하며 물었다.
선생은 저 벚꽃이 아름답습니까?
스님이 갑작스레 절에 핀 벚꽃을 가리키며 물었다.
물론 아름답지요. 아름다운 여인이 치맛자락을 휘날리듯 날리는 벚꽃은 봄의 대표적인 아름다움 아닙니까?
그렇소. 봄철에 휘날리는 벚꽃은 누구나 아름답다고 생각하지요. 그럼 선생은 겨울철에 벚꽃을 아름답다고 생각한 적 있습니까?
스님이 다시 물었다.
겨울철에는 잎도 다 떨어지고 앙상한 나무가지밖에 없는데 누가 아름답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소. 누구나 벚꽃은 봄에는 아름답다고 생각하나 겨울에는 쳐다보지도 않지요. 이처럼 외적인 아름다움은 한때입니다. 그때가 지나면 사라지고 말지요.
스님이 휘날리는 벚꽃을 바라보며 말을 계속 이어갔다.
사람 역시 마찬가지 아닐까요? 아무리 아름다운 여인이라도 나이가 들면 외적인 아름다움은 사라지기 마련이지요. 선생이 봄날의 벚꽃처럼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찾는다고 한들 그 여인이 나이가 들고 아름다움이 사라지면 선생은 그 여인을 겨울철에 벚꽃 보듯이 하지 않을까요?
스님의 말에 청년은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 충격을 느꼈다. 그리고 어떠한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수년 동안 아무 의미 없는 아름다움을 찾으러 다닌 자기 자신이 한심스러울 뿐이었다.